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워PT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승일입니다. 제가 국내 최초의 프레젠테이션 회사를 설립한 지도 벌써 20년 가까이 되는데요. 그간 저희 파워PT는 평창 동계올림픽을 비롯해서 인천 아시안게임, 월드컵 유치와 같은 국가 메가 이벤트의 프레젠테이션을 용역한 바가 있고요. 또한 국내 삼성전자를 비롯한 LG전자, SK텔레콤과 같은 국내 대기업의 프레젠테이션을 수행해 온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파워PT와 이스타터가 함께 준비한 디지털 마케팅 역량 강화 과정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대학에서도 이런 과정들도 하고 또 다른 사설기관에서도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지만 정말 실무 경험으로 단단히 다져온 그런 강사진들 또 멘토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책에 있는 내용이 아닌 정말 현장에 있는 내용, 그리고 또 현장에 있는 고객들을 상대로 우리가 직접 제안 내용을 준비해 오고 또 그들 앞에서 피칭하고 또 평가받음으로써 우리가 사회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을 미리 이번 준비된 과정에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값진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합니다.